여기 앉아.
할게요. 네, 제목 볼게요. 말씀을 듣고 살아나요. 시작. 말씀을 듣고 살아나요. 말씀. 그래서 이렇게 장례식을 치르고 관을 땅에 묻어야 한다고요. 어머나 세상에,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안 됐어 안 됐어. 아이고 젊은 나이에 죽었지 뭐야. 글쎄 평소에 밥도 잘 안 먹더니만 굶어서 죽었나? 아니야 아니야, 저 집이 하나님께 천벌을 받은 거야. 그래서 죽었을 거야. 조용히 해. 아이고 이 사람들아, 아이고 남의 아들이 죽었는데 뭐 그리 대단한 거라고 뭐 이렇게 쑥쑥 떡쑥떡 그래 속상하게. 아이고 오셨어. 예수님 무슨 일을 말씀하신지 한번 잘 들어보자고요. 얘들아 무슨 일이 있느냐. 아이고 이런, 하나밖에 없는 너의 아들이 죽었구나. 아이고 너무나 슬프겠구나. 아이고 그래, 내가 너를 도와주마. 아이고 예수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는데요, 살려주세요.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이 죽은 관에 손을 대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올까요? 못 올까요? 안 와요. 왜? 돈 벌러 가야 되니까. 십일조 낼까요? 안 낼까요? 못 내요. 왜? 돈 아까워서. 헌금도 안 내요. 돈 아까워서. 어? 아, 넌 했어? 아, 그랬어? 오케이. 그렇게 돈, 돈, 돈 하면서 먹을 것도 못 먹고 입을 것도 못 입고 쓸 것도 못 쓰다가 결국에는 이 죽음의 관에 꽁꽁 묶여서 어떻게 될까요? 진짜 죽어요. 그때까지 그리고 죽을 때 못 죽어요. 왜냐면 컴퓨터에 야동이 쫙 깔려있기 때문에 저거 누가 보면 안 되는데 아무튼 못 죽어요. 예, 또 남에 한 10명씩 갈아치우는 사람도 있어요. 예, 있어요? 아, 자동차 등록! 야! 예, 자동 주모 선생님. 예, 자동차 등록하면, 그래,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예, 아우, 고개를 못 들어. 야, 아내의 오늘 네, 약재료로 쓰입니다. 저분이요, 자동차 하면 진짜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5천만 원짜리를 1억으로 만드는 재주가 있으세요. 알코올 중독, 담배 중독, 여자 중독, 남자 중독, 또 야동 중독, 또 뭐 있나요? 도박 중독도 있고요, 자동차 중독도 있고요. 언제까지 갈까요? 죽을 때까지 가요. 상훈아, 일어나라. 시작. 상훈아, 일어나.
주셨다시피 시험관 이제 시술을 끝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안 된 거에 대해서 좀 우울이 좀 심하게 왔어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이제 불도 안 켜고 밥도 안 먹고 한 몇 주를 그렇게 보냈었는데 이제 거기서 나와야 지금은 그래도 좀 많이 나아졌어요.
네. 네, 우리 희정 선생님 너무, 너무 밝죠. 우리 집에 가면 성희 선생님 불 켜면 불 꺼! 불 꺼! 불 끄고 다니는데 왜? 그러니까 이제 이게 호르몬의 변화가 생긴대요. 주사를 맞으니까 시험관 아기 할 때 호르몬의 변화가 생겨서 막 우울해지고 그래서 빛이 싫고 꼼꼼한 게 좋고 막 그랬대요. 밥도 안 먹고. 이게 바로 우울증의 좀 중증 이렇게 되는 단계인가 봐요.